미국 연준이 달러를 찍어내면 한국은행도 금리를 맞추기 위해 원화를 풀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앞에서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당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첫째, 생각의 틀을 깨야 합니다. 원화를 목적지가 아닌 경유지로 생각하세요. 우리는 월급으로 받은 원화를 은행에 쌓아두는 것을 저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원화는 가만히 두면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과 같다는 것을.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의 목표는 원화를 모으는 것이 아니라 가치가 녹아내리는 원화를 가치가 보존되거나 상승하는 자산으로 최대한 빠르게 환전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노동과 시간을 들여서 번 돈을 이 시스템이 훔쳐가기 전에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켜야 합니다. 둘째, 진정한 안전자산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피신해야 할까요? 많은 한국인들은 지난 수십 년간 부동산, 특히 서울의 아파트를 최고의 인플레이션 피난처로 여겨왔습니다. 실제로 부동산은 원화 가치 하락을 방어하는 훌륭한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평범한 월급쟁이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빚, 영끌 없이는 진입조차 불가능한 시장이 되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을 피하려다 금리 인상이라는 또 다른 시스템의 위험에 모든 것을 거는 위험한 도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중앙은행의 통제권 밖에 있는 자산들입니다.